어, 오늘은 어, 소변을 싸고 이제 어, 가장 문제가 뭘까요? 소변을 다 쌌어. 근데 바지를 입, 어, 다시 입고 이제 좀 시간이 걸리면 어, 옷에 묻어요. 소변이 다 분명히 싸고 털었어. 털었는데 문제는 옷에 묻는단 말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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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이거 다 공중 화장실, 공중 화장실이나 이제 소변을 다 싸고 나서 보면 이렇게 신경질나게 조금 묻어요. 이렇게 조금 나온단 말이야. 응? 분명히 나는 깨끗하게 털었는데 약간 나와. 그쵸? 환장하겠죠, 이거. 해결 방법이 없어. 아무리 실컷 고추를 털어도 고추, 고추, 뭐, 어, 나쁜 표현이 아니죠. 여자, 여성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조금 나오잖아, 조금. 많이도 나온 것도 아니야. 다 분명히 쌌는데 조금이 나와. 이게 왜 그럴까요? 그리고 해결 방법이 뭘까요, 도대체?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laughs> 농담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과학자 연구를 한 게 아니라 제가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했는데 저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썼는데 이제 그거에 이제 완벽한 패치죠. 완벽한 해결 방법을 이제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거에 해결 방법이죠. 아주 사소한 팁이고 이제 이게 대박이 날 수 있지만, 어, 사람들 관심이 있어야 대박이 나겠죠. 굉장히 불편해요. 냄새도 나죠. 냄새, 소변 냄새 나는 사람들이라는 이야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심지어 냄새까지 나요. 왜냐면, 음, 소세지 베개 같은 거 베고 자니까, 그쵸? 링크를 같이 올려놓겠지만 그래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 이렇게 안 되게 하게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해서, 어, 일단 뭐 고추라고 하면 야하잖아요. 그래서, 어, 코끼리, 코끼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눈, 어, 이렇게 코끼리를 그릴게요. <laughs> 야하니까, 그쵸? 야하니까. 일단 왜 그게 원리가 뭔지 이제부터 설명할게요. 일단, 어, 코끼리에서 물이 나오죠? 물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정상이죠? 그쵸? 여기까지 이해하셨을 거예요. 누구나 이제 물이 나오니까. 그리고 우리가 물을 털었어요. 물을 털었어. 그러면 물이 이제 끊겼지. 그쵸? 알기 쉽게. 물이 끊겼는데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여기 대롱대롱 매달려 있을 거예요. 그쵸? 이거까지 털었어. 그쵸? 근데 왜, 왜 또 나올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거예요. 저희가 이제 이것도 호수예요. 호수. 호수인데 이렇게 생긴 호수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마르지 말아야 돼. 여기에 이 안에 수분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게 완벽하게 바싹 말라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고 여기엔 항상 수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희 생각하고 다르게 똥도 저희가 똥을 쌀 때 깨끗하게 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똥이 이렇게 항문에 있으면, 항문에 있으면 똥이 여기까지 이렇게 차 있어야 정상인 거예요. 이 똥을 다 끄집어 당겨서 내, 싸, 싸면 이 더 병이 걸려. 근데 의사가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도 말 안 들어. 왜? 나는, 음? 인간이, 인간인데 인간 동물이 아니고 싶어. 근데 인간이 동물이죠. 그래서 똥이 싸다가 여기서 끊기면 여기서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알기 쉽게. 똥이 이 정도에 있어. 알기 쉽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똥이 싸면 이, 여기 비어야 되잖아요. 이, 여기 안에가 비어야 되는데, 응? 그렇지 않고 여기 그냥 차 있는 게 정상이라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해서. 건강에 아무 이상 없어. 근데 여자나 남자나 깔끔하기 위해서 이걸 계속 뽑아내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치질이 걸려요. 치질. 과도하게 매운 걸 먹으면 과, 과도하게 막 나오려고 그래요. 똥, 똥, 그, 저거에서 과도하게 나오려고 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 그 치샘이라고 하는데 이 근육이 있어요. 근육이 빠져나와서 이제 매운 거 먹으면 더 이제 똥을 쌌는데도 이제 똥이 계속 나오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이제 자극을 받아서, 어? 이 치질이 나오는 거예요. 치질. 이제 아시겠죠? 뭐 치질 얘기까지 했는데 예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아무도 안 보죠? 중요한 거는 아무리 금쪽 같은 영상을 찍어도 이제 사람들이 안 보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했고, 어, 이제 해결 방법을, 어, 말씀드려야죠. 이렇게 코끼리가 있으면, 코끼리 코가 있으면, 이렇게 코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이걸 휴지를 미리 싸기 전에 휴지를 이렇게 끊어가. 이렇게 휴지잖아요. 휴지. 휴지를 한 세 칸, 네 칸 정도 끊어. 손에 잡고 있어. 한 손에, 오른손에, 오른손에 잡고 있어. 오른손에 미리. 그 다음에 이제 다 쌌어. 털었어. 그 다음에 이 코끼리를 이렇게 감싸요. 휴지로 대충 대충 감싸면 돼.
그 상태에서 이걸 들고서 가지 말고 그냥, 음, 여기에 쌍방울 있잖아요. 쌍방울. 쌍방울이 있으면 쌍방울에 그냥 밀어서 넣, 넣, 넣어놓고 있어요. 그냥 뭐 굉장히 야한 얘기 같지만 하나도 안 야하죠? 뭐 그림도 야하지 않죠? 쌍방울에 그냥 휴지를 싸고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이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게 이 다음이에요. 뭘까요? 걸어가. 네 발자국. 네 발자국. 이렇게 사람이 있으면, 응? 네 발자국을 잡고서는 거기 쌍방울, 쌍방울 말고 그, 나, 어, 남자의 중요한 부분을 잡고서는 네 발자국, 다섯 발자국을 걸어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다리에 이렇게 이 혈관, 혈관이랑 오줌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자극을 받아서 나와. 점점점점점. 그러면 아까, 어, 말씀드렸잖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바지가 있으면 여기에, 여기에, 여기 이렇게 묻는 현상, 여기 이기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기 쉽게. 거짓말 같죠? 근데 진짜예요. <laughs> 진짜로. 이렇게 안 돼. 이게 팬티까지 다 젖는다니까요. 여기에 이렇게 조금 나오잖아요. 근데 팬티가 젖어. 팬티가 젖어서 어떻게 된다? 찌린내가 나. 어떤 사람 보면 옆에서 찌린내 나죠? 이래서 이런 거예요. 이래서. 이 걸어가면 여기서 몸에서 자동으로 나, 나오는데, 어, 그냥, 그냥 털고서 가면 그냥 쭉 나오는 거예요. 사람 그 몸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막 요실금이다 무슨 뭐다 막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 해결을 단번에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이제 큰 벽에 같은 걸 사용하거나 그러면 옷에 막 배겨요. 이제 배겼을 때는 이제 빨아야겠죠. 이제 밟아서 세탁기에 안 대고 밟아서, 어, 빠시면 돼요. 이제 담궈 놓는다고 하는데, 어, 편백수 같은 걸 넣고서는 오랫동안 담그시면 냄새가 많이 빠지겠죠? 락스나, 그쵸? 그래서 대충, 어, 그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소변이 막 나오죠? 이, 일부러 이런 옷을 파나봐요. 대충 이런 건 별로고, 음, 대충 그래서 별거 아닌데, 어, 이제 올려봤습니다. 근데 별거 아니죠? 진짜 별거 아니에요. 오줌이 조금 나오는 거. 근데 이게 굉장히 신경질 나고, 아니, 신경질 나고 굉장히 힘들어요.
소변이 이렇게 나오니까, 그쵸? 이게 얼마나, 그쵸? 남이 볼 때도 그렇고 요 조금 튀어나온 거 딱 보면, 아, 여자들이 딱 눈치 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매너가 있, 있어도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쵸. 이런 거예요. 그래서 별거 없는데 좀 노하우를 올려봤네요. 노하우, 뭐 허접한 노하우지만 남자에게는 가장 치명적인 노하우죠. 남자에게는 과-, 과-, 여성도 마찬가지예요. 여성도 냄새가 나. 여기 안 보인다고 해도 이 밑에 배이겠죠? 그러면 냄새가 나겠죠? 그러니까, 어, 해결하는 방법이니까, 냄새가 안 나게 이제 하는 방법이니까 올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냄새가 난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 사람은 원래, 어, 그 뭐지? 그게 있으면 그 뭐지? 음, 이제 조금 종족 성욕이 있으면 냄, 이렇게 소변 냄새가 원래 조금씩 나게 된대요. 그 코끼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발정기가 되면 소변을 이제 바, 어, 다리에 이렇게 묻히고 다니는데 그게 이제 정상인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너무 과도하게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게 소변 냄새 나는 게 비정상인 거가 됐잖아요. 근데 겨드랑이 냄새 나고 소변 냄새 나는 거는 지극히 어떻게 보면 자연 그대로에서는 이제 정상인 거죠. 예, 저희 인간이 너무, 어, 변기통 같은 것도 변기통, 이 변기통 같은 것도 이제 과도하게 이제 과도하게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이 앉아서 싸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책상처럼 앉아서 싸죠. 바닥에 앉아서 싸야 되는데 그 뭐지? 어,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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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변기통 이렇게 생긴 걸 이제 써야 된대요. 사람이 쭈그려 앉아야지 건강에 좋다네요. 쭈그려 앉아야지. 근데 이렇게 앉다 보니까, 어, 변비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쭈그려 앉는 게 가장 건강에 좋다고 하대요. 그래서 자연, 인간의 자연 그대로가 가장 이제 인간에게 이로운 거죠. 그래서, 어, 대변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 변기를 이런 걸로 쓰시면 더 좋겠죠. 여기 이제 올라가서 발로 해서 밟아서 올라가서 하면 되겠죠. 근데 공공 화장실에서는 이렇게 발 받치고 올라가면 굉장히 실례가 될 수 있으니까 양발 벗고 올라가는 게 정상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생활 팁인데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어, 저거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어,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다 이제 받침을 놓고서는 어, 올라가서 쌀 수 있게 하는 것도 이제 새로 생겼어요. 또 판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나라는 이제 많이 파는 걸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앞에, 요 앞에 받침을 놓고 이제 올라가서 다리를 앞으로 들고 이제 싸면 이제 어, 저거 되는 거죠. 그 뭐지? 건강에 좋은 거죠. 건강에 좋은 자세가 변비가 안 생기고 가장 좋겠죠. 그래야지 힘을 줄 때 편하고 이제 건강에도 좋고 도변, 대변이 잘 나와야지 건강에 좋으니까. 그렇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상이네요.